전 세계에 살고 계신 힐링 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살고 계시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비율이 조금 적죠. 어, 국내에 살고 계신 분들이 여기 보면 한 구십팔 퍼센트예요. 나머지 이 퍼센트가 정말 전 세계 각국에서 다 보고 듣고 계십니다. 유튜브 전 세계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 가장 큰 비율이, 어, 우리나라를 빼면은 미국입니다. 그 다음이 또 일본, 또 호주에서도 보고 또 독일에서도 좀 봅니다. 아시아에서도 좀 봅니다. 어, 차량용 반도체 품귀 현상 많이 들었죠? 사실 주식 투자하기 전에는 미국의 그, 어, 뭐 십 년물 국채금리 누가 그런 거 신경 썼습니까? 또 차량용 반도체 품귀 이런 거 누가 뭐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지금까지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전 세계에 이러한 경제, 금융, 정치, 뭐 국방, 사회면으로 모든 면으로 다 촉각을 곤두세우게 됩니다. 그것이 주식시장에 그대로 직결이 되거든요. 차량용 반도체 품귀 현상, 그것 때문에 미국의 지엠, 제너럴 모터스, 또 포드, 또 전기차 일 등이죠. 테슬라, 글로벌 자동차 업체가 줄줄이 공, 공장 가동을 일시 중단했어요. 또 거기에 페이스북이나 구글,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이터 센터 가지고 있죠. 여기에는 필요한 서버는, 아, 필요한 것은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예요. 그러니, 어, 핸드폰, 휴대폰에 들어가는 것, 그러한 메모리 반도체, 또 피씨, 어, 또 이 컴퓨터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그러나 이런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는 또 다릅니다. 이러한 대기업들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까지 공급 부족 조짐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가격 또한 메모리 반도체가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장사를 하는데 내가 장사하는 품목이, 어, 막 품귀 현상이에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량이 모자라요. 그러면 내가 장사하는 그 품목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죠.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는 것이 시장 가격입니다. 올해 반도체 부족, 자동차, 아이티 시장 앞으로 뒤흔들 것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에 이 한파가 몰아닥쳤죠. 또 물도 모자르죠. 물이 되게 중요해요. 반도체 만들 때 그거를 깨끗한 물로 그 저 웨이퍼를 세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도 아주 깨끗한 물도 필요하고 전기는 뭐 필수입니다. 전기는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할 것입니다.
테슬라의 전기차에는 자율주행 등에 필요한 이 반도체를 비롯해서 다양한 차량용 반도체가 당연히 들어갑니다. 자율주행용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어, 공급을 해주고 있어요. 어, 일반 자동차용 반도체는 삼성전자하고 관계없지만 자율주행용 반도체에는, 어, 삼성전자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나머지 일반 차량용 반도체에는 네덜란드의, 어, 엔엑스피라는 회사 있어요. 엔엑스피라는 회사가 가장 커요. 공급, 어, 양이. 그 다음이 독일의 인피니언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보쉬라는 회사 있죠. 공구 만들어내는 회사. 거기도 있는데 이제 거기는, 어, 점유량이 조금 적죠. 서버용 디램 고정 가격이 이월 평균 백십구 달러. 지난달에는 평균 백십오 달러였어요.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올 들어서 일월, 이월 두 달 새에 가격 상승률이 팔 퍼센트 이상이, 어, 올랐어요. 앞으로, 앞으로는 이것이 십 퍼센트 이상 오를 것입니다. 만 원에 내가 팔, 팔던 장사하던 물건이 만 천 원으로 올라와요. 그만큼 수익이, 어, 더, 어, 커지는 거 아닙니까? 서버용 디램은 미국의 팡이라 그러죠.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주의 대장주들, 이렇게 팡으로 불리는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 데이터 센터 어마어마할 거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가 가서 그런 데이터 센터를 구경을 한다 그러면 정말 그 엄청난 규모에 놀랄 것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 서버를 구축하는데 필수적인 부품이에요. 이 서버용 디램이. 어, 간혹 보면은 우리가 보는 유튜브도 어떨 때는 에러가 납니다. 그거는 데이터 서버를 점점 증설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 유튜브 같은 경우도 보는 사람들이 점점, 어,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데이터 센터 서버 당연히 늘려야 될 것 아닙니까? 앞으로는 기술 시대, 사 차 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이 서버용 디램 당연히 점점 이 수요가, 어, 점점 늘어나게 되죠. 더군다나 지난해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교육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또 재택근무, 이 비대면 특수로 인해서 가격이 점점, 어, 올라갔다가 작년, 어, 여름부터는 계속 하락세를 탔었습니다. 수요가 없으니까. 그랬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어, 세, 어, 서버 업체 재고 보유 점점 늘면서 시장 수요가 이제 줄였, 어, 이 줄었던 거예요. 작년 하반기에는. 그런데 최근 가격 반등은 클라우드 이런 서비스 업체들, 어, 서버용 디램 재고가 이제 점점 떨어졌죠. 또 반도체, 반도체 이 제조사들도 생산을 이제 많이 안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물량도 모자르게 되고 수요는 앞으로 점점 늘어나니까 가격 또한, 어, 올라가게 됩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서버용 디램 수요가, 어, 그동안 재고를 많이 쌓아놨거든요. 작년, 어, 연초에. 그래서 수요가 들어, 어, 줄어들었는데 스마트폰과 피씨, 게임용 디램 수요는 점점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디램 제조사들이 서버용 디램 생산을 대폭 줄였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이후에 디램 제조사들의 서버용 디램 생산 능력은 전체 생산 능력의 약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 반도체 산업뿐만 아니라 대부분 보면 뭐 컨베이어 벨트라고 있죠. 컨베이어 벨트 쭉 지나가잖아요. 만약에 어떤 제품을 생산을 해내는데 컨베이어 벨트를 전, 어, 과정을 다 바꿔야 돼요. 생산 품목을 바꾼다 그러면. 그러면 그거, 그거를 바꾸는 동안 시간도 또 걸릴 거 아닙니까? 또 바꾸게 되면은 그게 잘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위험도도 있습니다. 생산 품목을 한번 바꾸면 다시 생산 품목을 변경하기까지 최대 그 라인을 바꾸는데 한 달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제품도 그런데 반도체는 더욱더 중요하죠. 일부 반도체 제품은 주문을 넣은 뒤에 공급받기까지 약, 약 열 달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또 생산 품목을 이제 조정을 해요. 세팅을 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수율을 끌어올리는데 수율이라 그러죠. 수율, 어, 불량률 같은 경우 없어야지 좀 더, 어, 공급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음, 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제조 원가도 떨어지고 수율이 아주 중요해요. 그 수율을 얘기한다 그러면, 어, 그 대만의 그 티에스엠씨가 우리나라 삼성전자보다 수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 불량률이 좀 떨어지죠. 우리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불량률이 조금 높아요. 그러니 수율이 떨어지죠. 그 수율을 끌어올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 반도체 제조사에서는 이 기간만큼의 매출 손실도 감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시로 생산 품목을 조정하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컨베이어 벨트에 물건 쭉 만들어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런 거를 전체를 시스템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물건을, 어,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 그래서 생산 품목을 바꿨다가 수요가 줄어서 가격이 떨어지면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어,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런 모험, 모험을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요즘에 자동차 업계가 반도체를 구하지 못해서 줄줄이 감산에 내몰리는 것을 보면서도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도, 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디램 공급 부족을 경험했었어요. 그때 삼성전자도 많이 올랐었어요. 매출도 엄청 올랐죠. 영업이익도 최고까지 올랐었어요. 어, 오십조 이상이 오십구조 가까이 나왔었어요. 이게 기록이었었어요. 영업이익이. 올해는 한 오십조 넘을 것이다 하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내년 되면은 그것을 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삼성전자도 영업이익을 앞으로 매년 갈수록 신기록을, 어, 달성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시장에서는 올해 서버용 디램 가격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어, 올 이 분기만 해도 서버용 디램 가격, 어, 일 분기보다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계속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 어, 당연히 오를 것입니다. 제 생각에도. 어, 또 서버용 디램 외에도 피씨용 디램, 또 핸드폰, 휴대폰용 디램 다 가격도 지금 상승세예요. 부품이 모자르다고 많은 뉴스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 반도체 어딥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세계적인 회사들이에요. 그러니 영업이익도 늘어날 것이고 매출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정적으로 수익률은 삼성전자보다, 어, 올 연말이 되면 삼성전자보다 수익률이 더 높은 뭐 이차전지주, 배터리주라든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바이오주도 있을 겁니다. 또 인터넷주, 카카오나 네이버도 삼성전자보다는 더 오를 수도 있어요. 연말 되면. 현재로서는 모르죠, 그것을. 그러나 가장 안정적으로, 어, 투자를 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은 당연히 삼성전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떨어지죠. 그러면 그 좋은 주식 싸게 사는 삼 퍼센트 떨어져요. 오 퍼센트 떨어져요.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꼭 그렇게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